최근 여당이 약 배송을 총선 공약으로 내세운 지 3개월 만에 간호사에게 투약 행위를 허용하는 간호 법안을 발의해 대한약사회의 책임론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정부와 여당과의 소통 시기를 번번이 놓치며 전국 약사를 대변해야 할 대한약사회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이런 가운데 도움을 받아야 할 약사 출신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단 한 명도 배출하지 못해 총체적 난국이란 지적이 나옵니다. 대한약사회는 앞서 여당이 투약을 명시한 간호사 법안을 발의한 지 6일이 지나서야 추경호 의원실에 항의 서한을 전달하는 등 뒤늦은 대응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추경호 원내대표를 직접 만나지 못하고 의원실 관계자에게 의견서를 전달한 것에 그쳤습니다. 이에 대해 일각에서는 추경호 의원이 원내대표를 사직한다는 통보를 하고 백령도로 떠났다는 뉴스가 있었는데도 약사회의 최고 수장이 몸소 추 의원실을 찾아가 추 의원은 만나지 못하고 의원실 관계자 정도를 만나 의견서를 던지고 온다는 것은 약사 회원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는 지적입니다. 일선 약사들은 정부와 여당의 약사회의 중요 사안에 대해 즉시에 제대로 항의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약사 직능의 역할을 확실하게 알리지도 못하고 있다는 것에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우리 약사들이 걱정하는 것은 새로운 법을 만들어서 간호사의 투약이 포함되면 주사제는 물론이고 내복약까지 업무 영역으로 확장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 때문이죠. 그러니까 간호사가 조제 행위를 하는 것을 약사회가 적극적으로 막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상 케이파이 뉴스였습니다.